대중교통으로 대만 일주하기, 신주시. 예류 스펀 진과스 지우펀 투어를 마치고 이제 신주시로 갑니다. 예류에서 신주시를 가려면 타이페이로 우선 가야 합니다. 버스 내린 곳 건너편에서 1815번 버스를 탑니다. 타이페이 메인역 옆에 국광버스 터미널에 도착하는데요. 타이페이 메인역에서 신주시로 가는 기차를 다시 탑니다. 신주시에 도착했고요. 신주시 주요 관광지. 숙소에 가방을 두고 유바이크를 빌려 둘러봅니다.